어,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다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어, 십팔 절까지 할 때 이 우상을 피하고 가죽에 기록한 그 복음을 기억하라 라는 어, 말씀을 잠깐 설명을 했었죠. 십구 절 너는 문안하라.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그 오네시보로의 집에. 이게도 역시 여러분 뭐 제 특징이라고 뭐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의 교제의 대상은, 너가 왜, 왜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냐면, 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교제의 대상, 이게 이 문안하라라는 건 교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문안하라 그러면 여기서 너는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디모데예요. 디모데. 근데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는 이렇게 해야 되고 자기 이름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교제하는 대상은 성 밖에 있는 유익한 자들을 생각, 유익한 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성 밖에 있는 유익한 자. 지금 이, 이 나, 내용들을 그 생각해보면 이런 의미들이군요. 곧 공격이 두려워 성 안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공격이 와도 두려울 것이 없는 사람들과 교제하라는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성 밖에 사는 사람이니까 브리스가가 성 밖에 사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여러분 이름을 지으면서 성 밖에 사람 이렇게 이름을 지은, 글쎄요. 그때 당시에는 어쨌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이름 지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어, 어, 설명이 필요한데, 이런 설명을 하고 나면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 교제의 대상을 삼아야 할 것은 뭐 재산이라든가 많은 뭐 권위가 높아서 다른 사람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만든 사람이 아니라 정말 있는 그대로 섬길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교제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지금 앞에 그렇게 계속 설명해 오고 있었으니까요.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 본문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오네시보로에게 문안할 수 없습니다. 그죠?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문안해요? 그러나 그 의미를 따라 생각하면 이와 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공감하십니까? 에라스도는 고린도의 안에 머물러 있다. 그리고 드로비모는 병들어 있어 밀레도에 나는 그를 남겨두었다.
어, 이 단어들도요, 사실은 에라스도, 고린도, 드로비모, 어, 밀레도 이런 말 가지고는 우리가 좀 익숙한 단어도 아니고요. 특히 대한민국 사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리스도인은, 여기서 이가 아니고 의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리스도인은 사랑의 힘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laughs> 뿔이, 뿔이 왜 힘으로 바뀌었느냐? 이 뿔이 힘, 힘을 상징해요. 뿔이 힘을 상징해요. 구약에서, 구약 언어로 보면 이게 힘이, 뿔이 힘을 상징하니까 이, 이 단어들을 이렇게 생각하면 그리스도인은 사랑의 힘 안에 머물러야 돼요. 그러나 병든 교양과는 함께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병든 교양. 드로비모는 밀레도에 놔둬, 남겨뒀잖아요. 드로비모를 밀레도에 남겨뒀어요. 근데 드로비모가 무슨 말이냐면 자양분, 교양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병든 교양 있는 사람이, <laughs> 사람이 병든 교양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 놔두면 되겠어요? 온전하게 고쳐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그리스도인이. 그 병을 치료하고 그 사람과 함께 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 돼야죠. 근데 어떤 사람? 병든 교양. 병든 교양. 정상적인 교양이 아니지 외식하는 교양일 수도 있죠. 그죠? 병든 교양과는 함께하지 말라. 병든 교양이란 인본적인 윤리를 말한다고 합니다. 인본적인 윤리. 공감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은 사랑의 힘 안에 머물러야 하지만 세속의 유행을 따르는 경건과 같은 교양은 피난민 속에 버려두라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예, 여러분 목사님들 이러, 이런 문장 가지고 설교할 수 있었겠어요? 저는 설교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설교하면 되거든요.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은혜가 된다니까 뭐 기분 좋아진다 그런 말이 아니고 마음의 결심이 서게 돼요. 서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이십일 절 너는 겨울 전에 서둘러 와라. 으불로, 이 사람 이름입니다. 으불로가 너에게 문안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데부도 리노와 아, 글라우디오와 그 모든 형제들이.
그냥 마지막 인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도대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뭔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겨울은 마지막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추위, 추수가 끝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는 자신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추수할 일꾼으로 겨울이 되기 전에 복음 안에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서둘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때요? 의도가, 어, 어, 저, <laughs> 의도가 아니라 은혜가 되죠. 여러분 결심이 쓰잖아요. 복음 안에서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서둘러야 한다니까요. 그리고 겸손으로 옷 입고 앉아있는 모든 형제들과 교제해야 합니다. 겸손으로 옷 입고 앉아있는 모든 형제들과 교제하다, 교제해야 한다는 거죠. 제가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혹시 뭐 생각하시면 화면을 정지해 놓고 읽어보든가 이렇게 해서 어, 저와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정리하면 어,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병든 교양은 버리고 사랑의 힘 안에서 겸손의 옷을 입고 교제하라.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읽으면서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름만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십이 절, 이십이 절. 그 주님은 너의 그 심령에 함께 있다. 이 은혜가 너에게 함께 있다. 한번 어, 이따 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여기 너희에게. 그런데 지금 단수잖아요. 너, 너의, 너의 그 심령에 그 은혜가 너희에게 함께 있다. 복수잖아요. 단수 복수. 제가 번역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갑자기 오늘 그러네요. 주님은 너의 그 새롭게 거듭난 생명에 함께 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결심 곧 구원하기로 작정하심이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다. 이 말씀이죠. 이렇게 해서 디모데후서, 디모데후서 사 장은 어떻게 정리했냐면 너의 새 생명에 하나님의 구원의 작정하심이 함께 있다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십이 절은요. 그리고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렇게 딱 정리하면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면 어떻게 정리했냐면 디모데 후서는 어, 복음 증거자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따라 그 인생, 영생이 있다. 그 영생이 있다. 이건 사 장 전체가 아니고 사 장이네요. 사 장. 디모데 후서가 아니고 디모데후서 사 장은 복음 증거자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따라 그 영생이 있다. 이렇게 정리해봤어요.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걸 하나 더 해야 하는데 안 한 것 같아요. 어, 디모데후서 요거 이것은 나중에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어, 디모데후서는 도대체 뭘 말하는가를 정리를 해야 하는데 그걸 안 했어요. 고맙습니다.